2020년 6월 2일 서밋 시간 야고보서 오늘 2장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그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장해야지 부모가 걱정이 안 됩니다. 자녀가 성장하지 아니하면 부모는 걱정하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걱정하시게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을 주시고 계시고 그 말씀은 우리 영혼의 양식이면서 우리의 믿음의 그릇을 크게 하는 원동력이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직접 쓰신 말씀은 십계명입니다. 모세에게 주셨던 말씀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말씀이지요. 그 말씀으로도 사실 우리는 충분한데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통하여서 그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말씀을 쓰게 하셨습니다. 글을 쓰게 하셨습니다. 편지를 쓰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지금 정경, 성경으로 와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말씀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를 통해 확인하게 하시고 원하십니다. 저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루하루 마무리하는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어느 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의 흐름을 따라 응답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느 날 우리에게 그 시간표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더 여기서 기도할 것은 그 이후에, 응답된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취된 그 이후에 그 이후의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초대교회를 통해서 로마가 복음화되었지만 그 이후에 무너졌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그 후손들은 타락했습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을 복음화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결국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저 여러분이 기도할 것은 지금이 아니라 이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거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믿을 때 행하는 힘을 주십니다. 행하는 힘이 주어집니다. 오늘도 야고보서 2장을 통하여서 제일 먼저 믿음이 회복되길 기도하겠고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나만, 우리만 할 수 있는 그 미션을 발견하는, 그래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행함을 발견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2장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있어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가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차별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뜻이 있고요. 들풀도 먹이신 하나님께서 병을 갖고 있는 자녀를 향해서 뭐라고 질문하죠? 부모님의 죄입니까? 누구의 죄입니까? 그때 하나님 예수님 하신 말씀은 아버지의 뜻이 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직업에 귀천이 없습니다. 무엇은 귀하고 무엇은 천하다 아닙니다. 우리가 회개할 것은 무엇이냐? 모든 직업에 모든 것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지 아니하고 못하고 거기에 안주하는 것, 그게 죄입니다. 오늘 말하는 것처럼 아름다운 옷 입은 사람 왔을 때 우리가 거기에 우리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고 사람 앞에 서게 하는 그것도 죄지만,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우리 렘넌트를 놓고 기도할 것은 가난한 자라고 의롭다는 것이 아니라 그 가난한 자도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직업이요, 보통 직업이 아닙니다. 사람과의 만남을 할 수 있는 매개가 되는 직업이고요. 그 업을 통해 하나님은요, 내게 있는 이 복음의 씨앗을, 이 복음의 이 가치를 말할 수밖에 없는, 말 안 해도요. 그 한 영혼을 놓고 그래, 저 영혼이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그 기도하는 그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업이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며 우리를 향하신 계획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요, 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는 직분도 중요한데 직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성도입니다. 구별된 자, 구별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안에 우리 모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oneness 되어지는 그 이유와 자격이 충분합니다. 왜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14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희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저 여러분, 오늘도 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뭘 해라. 그 이전에 정말 저는 믿음, 뭘 믿고 계십니까? 믿은 대로 분명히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맛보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멋있는 곳을 갔다 와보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미있는 영화를 보면요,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뭘 믿으십니까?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음 믿으십니까? 말하게 되어 있어요. 행하라가 아니라 정말로 믿으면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의로 여겼습니다. 그러니 할 수밖에 없죠. 뭘까지 믿었지요? 하나님 앞에 내 아들 드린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아들 살리실 것까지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복음화 하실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이 지역의 저주 재앙을 막게 하실 겁니다. 언제요? 믿을 때. 믿으면 뭐 하게 될까요? 무슨 행함을 말할까요? 가장 기독교인에 있어서의 진짜 해야 될 행함이 뭐냐? 기도입니다. 믿으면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했더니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기도하게 되어 있고, 기도는 능력이기 때문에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행함 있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믿음 안에서의 행함을 행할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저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영혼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립니다. 나의 후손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내가 사는 이 지역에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말씀운동, 생명운동, 렘넌트 운동, 다민족 운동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소원과 뜻에 나의 발걸음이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행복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